609번입니다. Fx는 이런 모양인데 여기에 1 대입해서 역수, 2 대입해서 역수, 3 대입해서 역수 이렇게 하기는 조금 복잡하죠. 우리는 어쨌든 지금 공통되어 있는 모양이 fx보다는 fx분의 1의 모양이 지금 더 많이 보이니까 요 모양을 아예 그냥 정리를 해줘 볼게요. 얘는 4x제곱 마이너스 1분의 1인데 얘가 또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이런 식으로 2x 플러스 1, 2x 마이너스 1 작은 거부터 쓸걸. 요렇게 되겠죠? 얘는 작은 거부터 쓸게요. 2x 플러스 1분의 1 빼기 2x, 아이고 작은 거부터 쓴다 그랬잖아. 요렇게 이렇게 쪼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빼면은 2분의 1 요렇게 되겠죠? 뺀 거분의 1이니까. 그러면 내가 이제 여기다가 1부터 49까지 다 한번 집어넣어 보려고요. 1을 넣든 1을 넣든 49를 넣든 어쨌든 앞에 2분의 1이 이렇게 묶여 있을 거니까 한 번에 묶어서 여기다가 1부터 집어넣을게요. 1 집어넣으면 1분의 1 빼기 3분의 1 더하기 여기 2 집어넣으면 3분의 1 빼기 5분의 1, 3 집어넣으면 5분의 1 빼기 7분의 1 해서 쭉 49까지요. 49에 2 곱하면 98이죠. 97분의 1 빼기 여기 49, 98이니까 99분의 1까지 가게 되겠죠? 그럼 이거를 계산할 때 또 어떤가요? 중간에 얘네들 다 없어지면서 앞에 하나 뒤에 하나만 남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2분의 1 곱하기 99분의 98 해서 답은 99분의 49.